십일월 팔일 화요일 오늘 선택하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오늘의 성경절에 순종한 많은 청소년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아일랜드 최초의 선교사 패트릭은 스코틀랜드 남부에서 태어났고 서기 사백십일 년에 아일랜드 해적단에 잡혔어요. 패트릭은 당시 십육 세였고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어요. 그는 노예로 팔렸고 노예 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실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꼈으며 온 마음을 다해 기도했어요. 육 년 뒤에는 노예 생활에서 탈출해 스코틀랜드에 있는 집으로 돌아왔고 선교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러던 중 하나님의 자녀여 우리와 함께 갑시다 라는 아일랜드의 간절한 음성을 들었어요. 패트릭은 아일랜드에서 평생 동안 예수님을 전했어요. 비록 가톨릭 교회에서는 패트릭이 가톨릭의 주교라고 주장하지만 패트릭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믿었고 교회의 전통이나 인간의 권위에 충성하지 않았으며 일곱째 날인 안식일을 지켰어요. 패트릭의 겸손한 결정이 아일랜드에 하나님의 크나큰 복을 가져다 주었어요. 오늘날에도 전 세계 청소년들이 패트릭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열심히 봉사하고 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기로 함께 결심해요. 혹시 아직 이 결정을 망설이고 있다면 오늘 결정하지 않겠어요? 재림신앙 이음 청량리 교회 김윤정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